보통 예수를 믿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분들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지금은 말고 죽기 전에 믿겠습니다. 그 말은 지금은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또 누리고 싶은 거 다 누리다가 바로 죽기 전에 믿겠다고 해서 그렇게 천국 가시겠다라는 말이지요. 그것은 우리가 언제 죽을지도 사실은 모르고 또 예수 믿는 것이 그냥 어렵고 힘들고 하지 못하는 것 많고 아마 그런 생각에서 대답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기독교 신앙을 아직 갖지 않은 분들은요, 보통 기독교를 믿는 것은 그렇게 믿어야 죽어서 천국 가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좀 더 기독교 신앙의 안을 들여다보면요, 그런 믿음이 사실 성경의 가르침과는 좀 거리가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실제로 이 시대의 많은 크리스천들이 천국에 대해서 오해하거나 아니면 건강하지 않은 종말론 또는 현실 도피주의에 젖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것은 기독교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잘못된 신학이나 또 세계관으로 인한 혼란에서 야기되는 것들이지요. 기독교는 미래에 다가올 영원한 나라를 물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사실 그 의미를 보면 오늘 우리가 발을 내딛고 있는 현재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를 말하기 위해 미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영광된 미래가 있으니 오늘의 삶을 포기하거나 그저 무력하게 보내지 말고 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내십시오 라고 하는 메시지가 그 뒤에 있습니다. 막스주의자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가지는 오해의 내용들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들에 의하면 기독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천국에 대한 소망은 현실을 회피하게 하고 또 사람들로 하여금 수동적이 되게 하고 또 사회 변혁에 대한 의지를 갖지 못하게 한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막스는 기독교를 민중의 아편이라고도 했지요. 즉, 기독교 신앙을 삶의 현실을 대면하지 못하게 하는 현실 도피의 한 형태로 간주한 것입니다. 천국은 세상에서의 삶이 너무 힘들거나 엉망진창이 되었을 때 그저 도피할 수 있는 일종의 환각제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그저 미래에 갈 천국만을 생각하며 그로 인해 그냥 마음의 평안만을 얻는 그런 종교 또 그런 믿음이 아닙니다.
그런 믿음은 사실 우리로 하여금 현재의 어떤 현실 또 세상에 대한 책임 이런 것들을 외면하게 하고 또 당면한 현실적인 이 책임에 대해서 둔감하게 만듭니다. 크리스천은요, 현실을 외면한 채 누워서 하늘만 쳐다보고 있지 않습니다. 땅을 생각한 채 하늘만 주목하는 신앙은 사실은 기독교 신앙이 아니고 또 건강하지도 않습니다. 오늘의 삶을 비관하고 그저 언젠가 들어갈 천국만 생각하는 신앙인이 있다면 그것은 기독교의 믿음이 아니라 기독교에서 매우 경계하는 믿음의 태도입니다. 크리스천의 믿음은 현재의 고난을 피하는 능력이 아니라 그것을 대면하며 또 그것을 이겨내는 능력입니다. 천국에 대한 두 가지 극단적인 입장이 있는데요. 눈에 보이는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한 나머지 극단적인 현실주의에 빠져서 종말이란 없다고 하거나 또 천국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죠. 또 죽은 후의 세계이므로 과거나 지금의 현실과는 단절되어 있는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전자는 기독교 신앙과 거리가 멀고요. 후자는 극단적 시한부 종말론에 빠지게 할 수도 있는 사실은 위험한 생각이고 또 역사관입니다. 미래에 내가 어디에 가느냐는 그 영원한 나라의 백성으로서 오늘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며 그 삶을 통해 그 영원한 나라의 시민으로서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있습니다. 즉, 현재와 미래가 단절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두 가지가 같은 차원에서 연결되어 있는 것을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단지 죽고 나서가 아니라 현재의 삶에서 천국을 경험하며 또한 그것을 추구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크리스천들은 영원한 나라를 꿈꾸지만 그저 앉아서 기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나라로 가는 여정, 즉 오늘 우리의 현실에서 천국을 경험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애쓰는 자들입니다. 천국에 대한 믿음은 현실을 변화시키는 의지, 열정, 그리고 창의적이고 헌신된 행동들을 불러일으킵니다. 건강한 크리스천 신앙을 가진 자라면 내세에 대해서 생각하는 만큼이나 내 눈앞의 현실에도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그는 이 땅에 진정한 정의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또한 실천하지요. 또한 자신이 속한 사회 속에서 좋은 시민으로서 살아가며 윤리와 도덕을 중요시하고 또 소외된 자들을 돌보고 진정한 아름다움을 추구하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가 사는 세상이 모든 선함과 아름다움과 기쁨이 극대화된 천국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궁극적으로 이루어질 영원한 나라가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에게 부분적으로나마 현실이 되기를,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기를 기도합니다.